오늘로 12.3 내란 사태 발발 100일째입니다. 우리 국민께서 대한민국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온몸으로 싸워온 지도 벌써 100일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내란 수괴 윤석열이 검찰의 구속 취소로 감옥에서 풀려나면서 대한민국은 다시 불필요한 혼란과 분열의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선고를 내려야 합니다. 지난 25일 윤석열 탄핵 심판 최종 변론을 마친 지 16일이 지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14일, 박근혜 때 11일 만에 선고한 점을 고려하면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내란 수괴 탄핵 심판 선고가 지연될수록 국가적 위기와 혼란이 증폭됩니다. 이미 탄핵 기각을 강변하고 헌재 공격을 공언하는 국민의힘과 극우 집단의 작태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은 마은혁 재판관 미임명이 위헌이 아니라는 얼토당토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은 헌재 앞에 돗자리를 깔고 앉은 것도 모자라 민주당을 막을 수 있는 길은 국회 해산뿐이라는 등 국회의원 총사퇴하자라는 등 망발을 내뱉으며 극우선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나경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 수십 명은 때로 헌재 앞에 몰려가 헌재를 겁박했습니다. 얼마 전 어떤 의원이 헌재를 부숴버리자더니 단체로 사전답사를 간 겁니까? 헌법과 민주주의를 계속 겁박할 거면 차라리 윤상현 의원 말처럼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당도 해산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헌법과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인 헌법재판소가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는 길이 국가적 위기와 혼란을 빠르게 수습하는 길입니다. 12월 3일 밤 윤석열이 벌인 그 광기와 망동을 온 국민이 생중계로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상상조차 하기 싫지만 내란 수괴 윤석열이 다시 대통령직에 복귀한다면 대한민국은 헤어날 수 없는 대혼란과 파국의 수렁으로 빠지고 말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는 헌법 제1조는 대한민국은 독재국가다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 한결같은 바람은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파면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빠른 결단을 촉구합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헌재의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며 국회에서 광화문까지 행진을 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으로 대한민국의 파멸을 막자는 절절한 마음이었습니다. 12월 3일 밤 국회 담장을 넘던 절박한 심정으로 걷고 또 걸으며 국민과 함께 반드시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지켜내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내란의 겨울을 끝내고 대한민국의 봄을 앞당기기 위한 민주당의 행진은 오늘도 이어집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과 내란의 완전한 종식 때까지 민주당은 물러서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승리하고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켜내겠습니다.